왔습니다. 안녕하세요, 히트원입니다. 이게 참 카메라 각도가 안 좋죠? 각도를 막 여러 군데로 잡아보려고 해도 안 됩니다. <laughs> 좀 이해하시고 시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포인트에 도착을 해서 사이즈 괜찮은 무늬 두 마리를 잡았는데요. 두 마리를 잡고 촬영을 켰는데 또 이 이후의 결과가 어떻게 될지 열심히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사용할 장비입니다. 로드는 8.4피트 M대고요. 릴은 3000번 하이기어, 합사는 8합사 0.6호, 쇼크리더 1.75, 에기는 3호 베이직입니다. 왠지 키로급 순놈이 있을 것 같아요. 키로급 순놈이 있을 것 같아. 아까 잡았는 놈이 암놈이거든요. 큰 게.
사이즈 괜찮다. 아, 여기는 갸프도 안 자리는 곳인데 큰 거 나오면 골치가 아픕니다. 그래도 드롭봉은 될 만한 사이즈네요. 드롭봉 안 될 것 같기도 하고. 와, 피했다. 씨. 예. 사이즈 괜찮죠? 한 마리 왔습니다. 여기 캐스팅 진행 방향도 그렇고 바람도 그렇고 조금 상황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. 무늬가 나와주니 있는 거지, 무늬가 안 나와준다면 벌써 다른 데로 갔을 겁니다. 조금 발판 좋은 데로 옮길까? 아, 저도 불안불안합니다. 자리를 옮겼는데요. 여기 포인트가 손을 안 타서 그런지 사이즈들이 대체적으로 좋습니다. 지금 3마리 잡았는데요. 일단 무늬 자랑 좀 하고 대만족이죠. 요거 잡았을 때는 정말 이게 각도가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촬영을 못 하고 있을 때 잡았는데 어떻게든 촬영을 해야겠다는 생각에 아까 그쪽에 각도도 안 나오고 저도 불편하고 괜찮은 각도의 구도로 왔는데 여기서는 어떨지 모르겠네요. 무늬가 잘 반응을 해줘야 될 텐데. 지금 옷에 먹물이 다 튀었습니다. 왔습니다. 바로바로 와주네요.
이 포인트 대체적으로 사이즈가 다 괜찮습니다. 손 안 탄 포인트가 사이즈가 좋네요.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그렇게 캐스팅을 멀리 안 해도 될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일단 이렇게 티어를 빼고 캐스팅 폴링에 무게감 없고 무게감 없고 따라오는 문이 있고 따라오는 무늬 가라! 피딩 시간이 다 돼서 안 옮기려다가 그 포인트 <laughs> 어두워지고 혼자 있으면 무서울 것 같아서 그래서 옮겼어요. 낮에 나온 저 4마리 사이즈가 괜찮아서 충분히 만족하지만 그래도 나온 김에 저녁 피딩은 보고 가야겠죠. 지금 나와야 될 시간인 듯한데 어우, 반응조차 없습니다. 어두워지니까 일단 한 마리 나오네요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어둠이 진 지금 피딩이어야 될 타임이죠. 근데 아직까지는 저거 한 마리만 딱 반응을 하고 이렇게 막 톡톡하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. 저녁 피딩? 피딩이 아닌 듯한 느낌이 듭니다. 열심히 해봐도 전혀 반응이 없네요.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